이지영! 여기 좀 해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막걸리 형 레이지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니 형, 내 지금 오늘 감도 잡아주러 왔잖아.
얼굴이야. 얼굴 너무 빨개져 버리네.
술 취했어? 아니지? 여러분들.
와꾸가 너무 너무 저기 하게 다니는데?
이거 보정된 거야 형.
야, 보정냈는데 이 정도면은.
<laughs> 아니 왜? 아 가까이 좀 와 형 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형님들. 막걸리 형 레이지 왔습니다.
아 형수님이랑 며칠 됐어요?
너무 기습 공격인데? 이거는 12, 11, 10. 사장 헤이. 일단은 준수 이제 감도 규정을 해달라고 어제 새벽에 갑자기 연락이 왔더라고, 카톡이. 이지영, 왜? 내일 일정 있어? 내일 바빠? 항상 바쁘지. 항상 바쁘지. 근데 준수가 시간 내라면 시간 내야지.
형 난치병도 치료 가능이에요.
아, 준수가 근데 일단은 봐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아따, 머리에 멋장 바르고 좀 선크림 좀 바르고 좀 그러고 왔어야 됐을까. 너무 편하게 해버렸나? 카메라가 좋네. 이렇게 해갖고 뭐 두 번째 판까지 치킨 먹었다며. 그럼 세 번째 판부터 좀 봐봐야 될까?
첫 번째만. 맞아.
그럼 터졌을 때 위주로 좀 봐보자.
저게 콜인데 24.
확인.
야, 그냥 빼고 들어가자.
온다.
확인했어.
들어가자 형.
저건 막을만한데?
인서클 한다.
혼자인데?
이렇게 싸버리니까 사람들이 야야 샷발 이거 사람 안 되겠다.
가야 된다.
이 샷 보고 너도 혼자 머쓱하니까 예? 예? 이지랄하면서 하는 거야.
야, 왼쪽 메인 도로, 메인 도로 우리 뒤.
우리 다 도로.
기절.
소속사 요 정도 뭐.
이게 약간
잠깐만 봐볼게. 잠깐만 한번 더 봐볼게. 또 여기서도 뒤에 말고 그렇지. 톡톡톡톡 이런 하지 말고. 이러니까 너가 예? 예? 이런 거는 고쳐야 돼. 이런 거는. 나는 좀 배그할 때 막 화려한 거 안 해. 못 박혀있는 나무 방망이로 때리는 느낌 나. 딱 묵직하게.
<laughs>
그러니까 너는 계속 이지랄하고 있는 거야.
잼 말고 어퍼컷을 약간 훅.
그렇지.
아파트 애들일 수도 있어. 다시야 약간 지르는 느낌이긴 했어.
빠뽀 상우 너 나 탔고.
아, 오케이.
아, 피했다.
아, 뭐야.
요거는 빼야 돼. 요거는 빼야 돼.
야, 많아.
요거는 빼야 돼. 요거는 빼야 돼.
이거 세 명이야 최소.
요거
오빠
양권이 박았다.
양보에
아, 나 안
뺄 수 있어?
갈라 그러면은
박았다.
아, 뺐다, 뺐다. 아, 뺐다.
사장이 도와주려고.
빼빼빼빼빼빼빼.
상어가 죽겠는데?
아, 너 약간 조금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 F인데?
아, 나 누웠다.
이거?
그러니까 이 형이 2단 차에 박는 느낌이라 내가 여기서 얘네를 쳐줄라 했어. 이렇게.
다 논외로 제치고 너 하나만 봐야 되는데 여기서는 너가 왼쪽으로 틀었어야 돼. 오른쪽으로 직진해버리면 안 됐어. 그러니까 이게 이 배그 캐릭터가 실제 성격대로 똑같이 움직이거든?
나 구상.
그러니까 F처럼 한다니까? 조금 너 T로 바꿔야 돼.
플레이 스타일을. 알았어. T로 바꿀게.
플레이 스타일을 지금.
얘네 같아. 조심해. 펌프야.
지랄을 한다. 아 진짜 지랄을 한다 이 새끼. 야 쿠페도 와 메인으로.
너무 그지.
견제가 안 나오고 맞아.
찍혔다.
사장님도 지금 에임이 근데 앞바퀴를 노리네?
차 타봐.
이러면은.
준수야 차 타봐.
뒷바퀴 노려야 돼.
무조건?
무조건 뒷바퀴를 쏴야 돌아.
아, 앞바퀴 쏘면 그냥 쭉 가고.
너 그거
아, 나, <laughs> 형이 한번 쏘는 걸 내가 보고 싶은데.
감도만 바꾸면 돼, 형은.
아, 오케이. 뭐 먹을래요? 형이 하나 시켜.
쭈꾸미?
쭈꾸미?
나 닮은 거?
<laughs> 아니, 진짜 먹고 싶은 거 뭔데요? 술 먹은 거 아니지?
아직 있어. 아직 안 먹었어. 이제 시작이지. 막걸리 형 어디 있어, 걔? 막걸리 형 가야지. 아, 안 덥냐? 저거 히터 틀어놓은 거야?
아니.
아, 나 너무 덥다, 준수야.
아니.
찜질방 와버렸다. 찜질방 와버렸어.
400에 일반 상태 45, 수직감도 1.2.
45, 1.2에 40. 일단은 다 버리고 형 스타일로 갈게.
다 버리고.
M4에 대탄 하나. 아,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뛰어서 가야 돼.
아, 여기?
여기서 직진해가지고 오른쪽 깜빡이 켜고 위로 올라가면 돼.
여기.
깜빡이 켜라. 지금 여기 가운데 포인트 있지? 아, 이 점 보이지? 점을 쏴봐. 그 점 위에 보이지? 점.
이거.
그거 쏴봐. 풀로.
48줄?
48 쭉. 맞는데? 괜찮은데? 응, 도트 보면서. 야, 너 씨발 이러고 있으면서 감도를 잡아달라 하면 머리 아픈디야. 너 풀 파츠 껴봐.
풀파츠로.
응. 여기에서 샷을 너 이거 아니 교정해도 얼굴 안 이뻐지는데 지금 이빨 이쁜데 거기서 교정해달라고 하면 의사 선생님이 당황해보냐 안 해보냐. 난 딱 이거야. 그러니까 이 점을 보면서 잡아야 돼. 무난하게 나가잖아, 깔끔하게.
아, 잘 쓰긴 하네요.
그래. 아, 이거 딱 점을 보고 도트를 너 조금 내려놨네. 이걸 두껍게 잘 보이게. 그러니까 점을 보고 잡아야 돼.
오.
이 점을 보면서 형 이제 너는 손을 바꾸나. 밖에는 이 점을 보면서 오른쪽으로 가면 마우스 왼쪽으로 보내고 왼쪽으로 가면 마우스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반응 괜찮아네.
<laughs>
그거예요 근데.
아니, 형 자랑하려 온 게 아니라니까요.
그래. 그러니까 너가 총 그걸 잡을 줄을 네가 몰랐던 거야.
아, 이게 좌우가 너무.
잘 쏘잖아. 그거는 너가 보면서 잘 잡아야 된다. 아니면 현감도를 한번 써보든가. 아니면 맨입으로 안 된디.
형 몇 세 몇인데? <laughs> 아니, 맨입이 아니.
40, 일반 40 0.85 나머지 35.
<laughs> 예, 맞아요.
우리 클랜원들은 거의 다 이 감도를 쓰고 있다 보면 돼. 클랜원들이 한 400명 있거든.
진짜. <laughs> 형 무조건. 형은 항상 세뇌를 시켜버려. 세뇌를. 샷발은 많이 줘야 삽니다.
아니 무슨 신교야? 아니 형 감도 안 깎아? 그러면?
아, 잘 쏘냐.
맞아.
그 문제가 절대 아니라니까. 혼자 살면 편하잖아.
맞아, 맞아.
쉽잖아. 뭐 할 것만 하면 되잖아.
맞아.
너 치워, 네가 먹었으면 네 거 치우면 되고.
그치.
근데 같이 사는 게 일이잖아. 똑같다고 같이 하는 게 어려운 거야.
너무 수직이. 잠깐만.
야야야야야, 도로 내려. 도로 바꿔.
맞아.
너 꼴 풀파츠 껴봐 근데. 어, 뭐야? 어, 아야!
어?
여기서 왼쪽으로 가는 거 오른쪽으로 잘 잡으려고 해야 돼. 그렇게만 쏴도 충분해 근데.
막걸리엠 얼른 끝내고 막걸리 한잔하고 싶으시면 조용히 엄지를 들어주시고.
좋죠. 한잔 해야지. 야, 근데 풀로 이러 다 잘 쏜디야. 야, 너 이거 네 거다. 아, 근데 진짜 잘 쏘는 거야. 맞잖아. DMR 단발광클 지랄하지 말고 거리 있으면 DMR로 쏘고.
좌우만 좀 이제 이거는
그 좌우는 뭐 감도 교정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 그 사람이 잡아야 돼. 왼쪽으로 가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진짜 슬슬 까자.
예, 어?
진짜 슬슬 까.
뭐.
다 됐잖아. 뭐 여기서 뭘 더 해. 이제 딱 끝났지. 못 있나요 형님들? 100개?
아, 100개 감사합니다.
나 자러 가야 해서 2판 킬당 100개 해봐.
단코인 가겠습니다.
아, 딱 한 번만 진짜 찐찐이 찐찐막으로 가.
이거 편집 부탁드릴게요. 앞에 세 판 얘기한 걸로다가 좀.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그냥 0kill이라 생각하고 해봐 그냥.
나 이제 다큐멘터리로 갈게요, 그러면.
EBS로 가. 화났어. 숙달된 조교에 저기가 있겠습니다.
확인했어.
아, 여기서 딱 5kill 정도만 하면은 아, 유튜브 소스 미쳤는데? 그럼 잠바를 살짝 벗고. 오. 빠랑! 왜 기 나가보네. 존나 크게 듣네.
존나 크게 듣지.
여기까지. 와, 딱 여기까지 딱. 아, 야, 소리가 너무 크고.
3개. 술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그냥? 진짜 동네 형이 놀러 온 거 같은데?
또 형 술 먹을 때도 그래. 막 생긴 거에 비해서 많이 그러고 먹진 않아.
그때 형 취해가지고 전화 왔잖아.
그랬냐? 기억이 안 나는데?
아니, 취해서 전화 왔는데 제가 이따 얘기해드릴게요.
응, 아, 거기까지만 해.
<laughs>
왜 그래 또? 양으로야. 어야, 뭐냐?
양으로 가자, 양으로. 아니, 자, 가볼게요.
자, 형님들 씻고 걸었어? 오케이.
오늘 많이 받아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형님들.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일단 짠은 해야 될 거 아니야. 기다려봐.
그만하자요.
아이, 써봐 지금. 저 짠이야. 아, 형님, 아, 우리 자유로운 쌍쌍 형님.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아, 좋은데?
아이, 확실하잖아요.
우리 형 딱 확인했어.
형 많이 못 먹는 거 아니죠?
아, 이것도 좀 비벼놔 있으려네.
네, 내가 비빌게요. 형 먹어, 먹어, 먹어.
잘 안 비벼지네. 이거 좀 부을까?
먹어, 먹어. 양주를 내었다 또. 뭐 또. <laughs> 내가 형을 볼 때는 원석인데, 내가 볼 때는 뭔가 세상 밖을 아직 못 나왔어.
응.
그 형 지금 딱 도움
악수 한번 하자. 야, 왼손으로 하자. 형 여자친구가 타요 형님 광팬이거든. 근데 타요 형이 너를 그러고.
아, 형 여자친구 어떻게 만났어?
네. 소개받았지. 아는 형한테 소개받아가지고 밥 한 끼 하자 했지.
와, 상남자 스타일이다.
바로 그냥 거기서부터 1일. 소맥 한 잔만 해볼래? 하면서 따라주면서 여기서 소리가 나온다고. 스톱! 딱 소주 딱 따면 스톱! 맥주 딱 스톱! 그냥 먹어보라고.
<laughs> 아니, 내가 형 방송 자체를 여자랑 잘 해본 적이 없어.
진짜로.
그리고 사투리를 왜 쓰지? 내가 서울 사람인데. 뭐 약간
근데 형은 요즘에 친구들 만나면 깜짝깜짝 놀라는데? 서울 사람 다 대야버리시야. 애들 놀래. 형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진짜로. <laughs> 일단은 한 잔, 두 번째 잔.
자, 아니 형 진짜 주량이.
응. 너 어떻게 되는데?
나는 형 안 취해. 아, 진짜로 이게 짠, 일단 짠.
기다려봐. 아, 봐봐 해주잖아 우리 형이.
아이고, 아이고.
나는 안 싸주면 안 먹어버려 나는. 농담이고.
편집자님이 애초에 형을 너무 좋아해.
응. 그러니까 그래갖고 좀 고맙더라고. 형은 어떻게 보면은 이제 너의 도움, 편집장의 도움을 많이 받은 건데 실질적으로 구독자 수도 500명 이상이 늘어붙다니까? 그러니까 감도 교정 해주기로 했어.
내가 볼 때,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내가 밥 한번 살게요. 너무 고맙네요. 아갈 약속하지 마시고 감동 한번 해주세요.
요거 하나 하자. 요거 하나 해. 요런 거에서 뻑 간다고 사람들이. 알겠지? 형이 그리고 또 노래를 좀 해. 왔고 이래도 나는 여기에서 승부 봐버리는 거야.
야, 와. 아니 형, 형수님이랑은 몇 살 차이예요?
4살.
4살.
28.
와.
여자친구는 아예 형 정반대 스타일이야. 엄청 조용하고 차분하고 좀 청순 그런 스타일. 다음에 기회 되면 보여줄게 형들.
그러니까.
준수 형 결혼하면 올 거야?
아, 가야지 형.
아, 나 그럼 성공했는데?
다 가, 형. <laughs> 아니.
아무래도 이미지가 좀 이렇다 보니까는 조금 이제 뽕짝 쪽이나 이제 나는 R&B.
R&B. 와우.
R&B.
진짜 진짜 잘 부르나 보네.
야난도 출신이라 또 발음이 또
아니, 형수님이랑 며칠 됐어요?
너무 기습 공격인데? 이거는 12, 11, 10. 레이지 박사장이 만났습니다.
그렇죠.
형님들 오늘 유튜브 소스 야무져요.
아, 예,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왜?
많이 많이. 아니, 기다려봐가 아니라.
기다려봐 일단. 가만히 있어!
<laughs>
아, 봐봐 우리 형들.
형 천천히 먹으라니까.
나 지금 바닐라하게 먹고 있는 상태야 지금. 부드럽게. 부드러운 상태.
내가 동생이 편집자였는데.
가디 알았는데 손톱은 좀 잘라야. 나 이런 거 좀 불편해할게. 아따 씨. 손이 나는 이라고 생겼어. 와꾸는 조금 trash해도 이게 뭔 말이야?
2022 때는 내가 나락을 진짜 많이 갔어.
얼음이 조금 없네. 얼음. 1600명 있어요? 나 다른 사람들이 뭐 이거 해달라 했으면 날라차게 봐버렸어.
이지영 고향이 어디예요?
나 전라남도 장흥 반절 살았고 전북 고창에서 반절 살았어. 남에서도 반절 살았고 북에서도. 근데 전라남도 이제 93에서 이제 물어볼 사람 있으면 물어봐도 돼.
아, 형 뭐 조폭이야? <laughs> 아니.
시청자분들이 좀 긍정적인 에너지를 좀 많이 받았으면 해. 나는 좀 방송할 때 좀 너랑 있을 때 좀 많이 잘 나오는 것 같아. 한잔 했습니다.
<laughs> 한잔했습니다가 아니라.
아이 술 삼촌 술 좀 잡쌌네 이래가지고.
나는 솔직히 말하자면 난 좀 약간 운이 좋았던 것 같고.
에헤이 야, 니 그럼 어떻게 그렇게 민심이라 좋냐?
아, 이제 진짜 낸 진짜 내.
형도 나는
형은 자존감이 높은 편이야?
형이 사실은 눈 수술을 했거든. 자존감 바닥나 없어. 얼굴에 손대갖고 너무 부끄럽고. 아 너무 부끄럽단 말이 이제 쪽팔리단 얘기인데 얼굴에 칼 대고 배려해버렸어. 내가 자존감이 날아가버렸어. 싶은 거 하고.
형 이거 코블랙 아니에요?
그렇지.
와.
하나 했지. 그런데 아직 인사를 못 드렸어. 여자친구가 쪽팔린가 봐. <laughs> 드립이고 여자친구가 이런 게 아예 그런 게 처음이라 형 만나러 맨날 맨날 왔어.
아.
거의 맨날.
와.
그 왕복이 3, 4시간 될걸. 그래도.
내가 전전 여자친구랑
혜미 전거.
<laughs> 전 거가 아니라. 난 연애에 있어서 개티야. 내 일을 이해를 못한다면 안 돼. 아예. 그러니까 일반인을 사귀었을 때는 이게 데려다 줘야 되고 약간 와줘야 되고 약간.
그럴 때는 일부러 정신교육을 시켰어야지.
솔직히 22년 때 나락을 가서 23년 때 편집자님을 만나고 내가 일에 대한 욕심이 좀 컸어.
응.
유튜브에 막 그렇게 신경을 안 썼거든. 계속 막 쪼아주니까는 내가 뭐 더 해볼라 하고 약간.
복덕씨 나이가 사람이 좋아야 옆에 남는 거지.
뭐야 이게 왜 장사가 잘 되는 거야 약간 이런 느낌이야.
그대로 해. 조심조심 말고 가면 되지. 하자 하자 형들. 한잔 먹을 때 됐다.
아 내가 진짜 형수님만 없으면 뭔가 2대2 소개팅이라든가.
방망바 하라고 하고.
<laughs>
와, 다 그런데 이 늦은 시간까지 형들 또 많이 봐주시고 채팅 많이 쳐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네. 준수 괜찮아죠 형들? 알아해요. 확인했어. 그러면 좋지. 한잔하세요. 한잔 해보세요. 브라더들. 형님들. 나 English 좀 야나도 출신.
남남 술 먹방인데 이 정도 유지하는 거면은 내가 볼 때는 형이 대단한 거야.
다음에 그럼 아가씨랑 한번 하자.
<laughs> 여자친구.
커피 한 잔. 뭐 술 먹방, 뭐 합방 이렇게 얘기를 하지 말고 내가 너를 피드백 해주러 온 거야. 근데 엄매? 해주려고 왔는데 오늘 뭐 겸사겸사 이라고 됐네? 이런 느낌으로 하라고. 너 어째 그러냐?
아니에요.
감이 없냐? 형이 뭐 시장 통 가갖고 뭐 홍시 좀 사다 줘?
<laughs> 아니. 나는 또 느꼈어. 재능 있는 사람들은 많아.
맞아?
빛을 못 본 거지.
맞아? 그러면은 나 한번 살짝 어깨 살짝 기대봐도 될까? 그래 시원하게 너 쓸 때 써야 돼. 내가 그만해.
아니 맛이 간 게 아니라
짐 싸자 형들.
짐 싸자 형들.
야 마지막까지 야 1000명 넘게 보고 있었어.
여러분들 여러분들 고생
아쉬워야 다음이 있으니까. 다음에 또 이렇게 또 오늘 조금 아쉽기는 하는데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막잔하고 그러면은 마무리하는 걸로.
이재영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laughs>
막잔하고 끝나게요.
감사합니다 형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안녕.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